고희동의 사계산수도 팔폭병풍은 우리나라의 아름다운 사계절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고희동미술관 제1전시실에서는 고희동 화백의 절충양식, 동서양화의 조합이 풍부하게 드러나는 병풍 작품을 살펴볼 수 있습니다. 고희동 화백의 막내딸 고계본 여사가 소장하고 있던 작품으로 2013년 국립중앙박물관에 기증되었습니다. 이 작품은 봄, 여름, 가을, 겨울에서 느껴지는 계절감을 화려한 원색으로 표현하였는데, 동경 유학 시절 서양화를 배우며 습득한 채색법을 가미하여 전통 산수화와는 차별화된 양식을 선보이고 있습니다. 고희동 화백은 각각의 폭마다 계절의 정취를 느낄 수 있는 시어를 써놓기도 하였습니다. 고희동 화백이 그려낸 사계절과 함께 시어를 살펴볼까요? 봄 1. 울타리 옆에 심은 나무, 집보다 높이 자랐는데 봄철 가금을 빌어 자손을 기르네. 76세 늙은이 춘곡이 그리다. 봄 2. 구름 쓰러지고 바람 가벼운 한낮. 승격을 찾아 버들길 따라 암내를 건너네. 춘곡이 그리다. 여름 1. 여름날의 강촌, 춘곡이 그리다. 여름 2. 푸른 산 비개자 푸른 빛 더욱 좋고 늙은 나무 바람 없어도 저녁녘 서늘하네. 춘곡.
가을 1. 소나무 바람 신발 자취로 스며들고 푸른 산바람 옷긴 날리네. 춘곡이 양양화관에서 그리다. 가을 2. 늦은 바람 단풍숲에 불어오자 낚시 거두고 돌아가네. 76세 늙은이 춘곡이 그리다. 겨울 1. 기러기 줄지어 구름 너머 날고 개울소리 달 그림자 속에 있네. 춘곡. 겨울 2. 신축년 대설 후일 양양화관 남창 아래에서 76세 늙은이 춘곡. 작품의 시어에도 나와 있듯이 고희동 화백이 76세의 나이에 제작한 병풍입니다. 동서양화의 절충화법을 가미한 노련함이 느껴지지 않나요? 사계산수도 팔폭 병풍으로 고희동 화백이 바라본 아름다운 사계절을 감상하셨기 바랍니다.